You're my glory, Lord, and the lifter of my head. For thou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 이십육 절 말씀은 의로운 왕을 십자가에 넘긴 무책임한 결정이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은 바라바냐 예수냐, 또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은 대적들의 삼박자 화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어, 예수님은 그 모든 십자가를 지는 과정 가운데서 침묵으로 나아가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로 또 불의한 어, 죄를 예수님께 뒤집어 쓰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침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빌라도도 예수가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또 막 백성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그 함성에 그냥 동조한 자인 것이죠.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라도의 아내가 예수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어요. 괜히 의로운 사람을 재판하지 말아라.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해야 될 것인가, 바라바를 석방해야 될 것인가, 무리에게 물어봐요. 근데 저희도 오늘 다시 이 말씀 묵상하지만 여러분, 무리에게 물어보지 않고 얼마든지 자기가 결정해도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예요. 백성한테 물어볼 것이 아니라 본인이 그냥 자기가 놔주고 싶은 사람은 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무리들에게 이것은 뭐예요? 자기의 책임을 떠넘기려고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잘 보세요, 여러분. 자기가 책임을 떠넘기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요? 빌라도에게 책임. 그래서 우리가 예? 맨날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뭐라 그래요? 예? 본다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예? 아예 그냥요, 자기는 그냥 내가 한 게 아니라 백성들이 원해서 떠넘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 역사는 앞으로 주님 오실 날까지 그냥 빌라도도 아니고 본디오 빌라도, 아주 그냥 그 모든 이름을 기록했어요. 그 빌라도가 예수를 어떻게 했다 그래요? 본디오 빌라도가 고난을 받아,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고난받게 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 누가 되는 거예요? 빌라도가 되는 거예요. 야, 이거 나중에 아마 빌라도 입장에서 사도신경 보면 기절할 일이야. 내가 언제 고난을 줬냐? 내가 언제 못 박았냐? 나는 백성들이 시키는 대로, 그냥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했지. 내가 언제 예수를 못 박았냐? 내가 언제 예수를 고난 줬냐? 그러나 결정권자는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자기의 책임을 백성들에게, 무리애들에게 떠넘겼지만 하나님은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요? 빌라도에게. 네가 넘겼다. 여러분, 죄라는 게 그래요. 인간은 죄인인데 그 죄인을 내가 회개하려고 하지 않고 내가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자꾸 어떻게 해요? 남에게 떠나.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자기가 잘못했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그러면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이래야 되는데 뭐라 그래? 하와가 먹으라 그래서 먹었어요. 그것도 당신이 만든 하와를 통해서. 그 하와 만든 분이 하나님이죠. 그럼 누구 잘못인 거예요? 하나님이 왜 하와 만들어가지고 내가 먹게 만드냐. 하와는 또 뭐라 그래? 아니, 하나님이 뱀은 왜 만들어가지고 내가 뱀 때문에 왜 선악과 먹게 만드냐. 이 떠넘기는. 여러분, 예수를 석방할 것인가, 바라바를 석방할 것인가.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키고 살인하고 아주 그냥 큰 죄를 지은 사람, 진짜 죄를 지은 사람은 바라바예요. 얼마든지 자기 권한으로 바라바를 놔줄 수 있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아무 죄도 없으시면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진짜 살인자는, 진짜 죄인은 놔주게 하고 예수님이 잡혀 돌아가시게 됐다는 것이죠.
빌라도는 무리의 선동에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요구에 넘어가요. 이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요, 사람을 두려워한 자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백성들을 두려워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래, 니들이 죽이기를 원해? 니들이 원했으니까 나는 원하지 않았다. 나는 아무 잘못 없다. 손을 씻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사람은 자기는 살고 자기는 죄가 없고 끝까지 백성들에게 죄를 돌리려고 했다. 그러나 보세요. 그에게는 아무리 백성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해도 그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예수를 풀어줄 수 있어요? 없어요? 풀을 수 있다. 물론 풀어줬어도 예수님은 또 죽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빌라도가 만약에 예수를 풀어주도록 그냥 예수를 위해서 오히려 알지도 못하지만 나는 이 예수를 절대 넘길 수 없다라고 그가 오히려 예수를 위해 희생하고 충성했다면 이 빌라도는 칭찬받는 종이에요. 물론 예수님은 또 죽게 됩니다. 그러나 이 빌라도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가 됐을 거예요. 불의한 판결을 내린 장본인 빌라도, 무책임하고 악한 지도자들을 종교인들에게 끌려갔던 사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준 사람, 영적으로 보면 사탄의 충동질에, 사탄의 그 계략에 넘어간 사람이 빌라도인 것이. 여러분, 우리도 이 빌라도를 지금 볼 때는 참 한심하다, 참 어떻게 이런 사람이 다 있냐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왜? 사람들의 말에, 주변 사람들에게 뭐 하는 거예요? 끌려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묻혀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을 두려워. 왜 사울왕이 버림을 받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백성들의 눈치를 보고 백성들을 두려워하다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십일 절로 십사 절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서시자 총독은 예수께 물었습니다. 네가 유대 사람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렇게 말했다. 예수께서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고소를 받고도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예수께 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너를 반대하는 증언이 들리지 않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총독은 매우 이상하게, 여기서 중요한 건 예수님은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장로들의 고소를 받고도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셨다. 이, 내가 유대 사람의 왕이냐? 라고 했을 때도 네가 그렇게 말했다. 예수님은 뭐 대항하거나 막, 응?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 침묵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때에는 침묵이 뭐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묵묵히 우리의 죄를 용서하러 십자가를 지시는 그 예수님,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명절이 되면 무리가 원하는 죄수 하나를 총독이 풀어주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그때 바라바라는 악명 높은 죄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빌라도는 모여든 군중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누구를 놓아주었으면 좋겠냐? 바라바냐 아니면 그리스도라 하건 예수님. 빌라도는 그들이 예수를 시기에 자기에게 넘겨준 사실을 알고 있어. 참, 이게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 다 알고 있죠. 예수는 죄가 없고 진짜 죄 많은 사람은 누구예요? 바라바라는 사람인데 이 바라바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붙잡고 바라바를 내주는 그런 것을 보게 되죠. 백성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악명 높은 죄수를 풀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재판을 한 사람은 바로 이 빌라도가 되는 것입니다. 알고 있지만 몰라서가 아니에요. 알고도 자기는 죄가 없다고 하는 이것이 악한 것이다. 우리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 있을 때 그의 아내가 이런 전갈을 보내왔습니다. 당신은 그 의로운 사람에게 상관하지 마세요. 어제 꿈에 제가 그 사람 때문에 몹시 괴로웠어요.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선동해 바라바는 풀어주고 예수는 죽이라고 요구하게 했습니다. 총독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 가운데 누구를 놓아주기 바라느냐? 무리들은 바라바라고 대답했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그의 아내가 전가를 보냈다. 의로운 사람에게 상관하지 마라. 여기서 뭐라고 나와 있어요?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몹시 괴로웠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얘기일까요? 저도 이 말씀 그동안 별로 신경을 안 써도 오늘 보니까 이게 굉장히 이 말씀이 눈에 들어와요. 여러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예수님은 죽고 예수님 부활하십니다. 부활이 뭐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후에 빌라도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잘 보세요. 빌라도는 얼마나 괴로웠을까? 예수가 부활하고 예수가 다시 살아나는 거 다 알아요, 모든 사람들이. 그럼 뭐예요? 이 빌라도는 이제부터 죽는 날까지 뭐예요? 괴로운 인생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가룟 유다가 자살해서 죽었어요. 왜 자살해서 죽었죠? 그가 예수를 배반하고 또 예수를 은삼십 냥에 팔았다는 그 죄가 뭐예요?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여러분, 죄라는 것은 뭐예요? 응? 자기가 괴로운 거예요. 아마 빌라도 또 이 가족, 심지어는 역사적으로는 이 빌라도의 자손들은 어떤 인생을 살까요? 빌라도 하나 때문에 괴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뉴스에서 어, 이제 뭐 땅 투기하는 사람들은 뭐 최고 무기징역에다가 무조건 다 그냥 구속해버리고 그냥 감옥에 갖다 가둬버린대요. 야, 어? 그냥 다. 어? 야, 여러분, 이제 뭐 무서워서 땅 사겠어요? 이제 뭐 못 모르고 땅 사도 그거 만약에 투기라고, 예? 그 이제 공무원들은 땅 사면 큰일 나는 거예요. 못 모르고 샀다가도, 예? 그거 나중에 개발되면 어떻게 돼? 투기로 이제 몰려버리는 거 아니야? 예? 누가 준다 그래도 그거 팔아버려야 되는 그런 이제 무서운 시대가 됐어. 예? 왜요? 응? 이제 죄로 갖다가 집어넣어 버리니까요. 아주 그냥, 예? 망신을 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구속시켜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빌라도가 예수를 넘기고 예수를 죽이는 그곳에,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시간이 지나서 빌라도는요, 그 죽을 때까지 뭐 했을까요, 사모님? 후회했을 거예요. 이야, 내가 말이야 괜히 사람들 말 듣고 넘겨줬다가 누구 말 들을걸? 부인 말 들을걸. 자, 부인이 뭐라 그랬어? 예? 신경 쓰지 마라. 그 말은 뭐예요? 예? 거기에 관여하지 말아라. 당신이 잘못했다가 죄를 뒤집어 쓰지 말아라. 의로운 판결을 내려야 되는데 왜 거기에 당신 잘못하다가 당신이 죄를 뒤집어 쓴다. 지금요, 예수님을 불의하게 했던 모든 것이, 응? 여러분, 주동자들은 누구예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에요. 실제로 제일 나쁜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이에요. 그러나 이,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음, 합법적으로 예수를 죽이게 한 사람은 누구예요? 빌라도예요. 그러니까는 주동자는 장로들과 제사장인데 이 사람들을 허락한 자가 바로 빌라도. 재판한 사람이 무서워. 불의한 재판을 한 걸로 역사에 남게 된다. 얼마나 괴로운 것입니까? 여러분, 재판이, 재판장이 불의한 재판을 했을 때 그 재판장, 판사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알면서 일부러. 우리 뒤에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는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고 빌라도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모두 대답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물었습니다. 도대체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했다고 그러느냐? 그러나 그들은 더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 십구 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재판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판사야, 판사. 어떤 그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인민재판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나는 모른다. 속으로 다 알면서 나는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고 무슨 어떤 사람인지도 모른다. 니들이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리고 그냥 나는 끌려가겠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알면서 백성들에게 동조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자기로서는 어쩔 방도가 없다는 것과 또 폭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들 앞에서 손을 씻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 아무 죄가 없다. 이 일은 너희가 책임을 져야 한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일제히 대답했습니다. 그 피에 대한 책임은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시오. 그러자 빌라도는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뒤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빌라도는 이기적인 사람. 자기는 살겠다는 거예요. 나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뭐 폭동이 일어난다고 그거 빌라도가 뭐 겁낼 사람입니까? 그거 무섭겠어요? 죽이고 살리는 권세를 다 갖고 있는데요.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뭐 백성들 무서워 눈치 볼 필요 있겠어요? 그러나 그냥 자기는 골치 아픈 거 신경 쓰기 싫다. 니들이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려라. 뭐라 그래요? 나는 아무 죄가 없다. 너희들 책임이다. 니들 잘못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의 죄를 물어요? 빌라도에게 주. 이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은 빌라도. 그러니까 빌라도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죄가 없다고 백날 소리쳐봐야 소용. 그건 바리새인들도 똑같아요. 지금 이 대제사장들도 장로들도 자기는 의로운 일을 한다고 생각해요. 지금 자기들은 응?
오히려 예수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큰 죄를 지어요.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 때 자기가 죄라고 생각했겠어요? 아니에요. 그러나 그는 엄청난 죄의 고통을 겪게 됩니다. 빌라도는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채찍질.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결국은 빌라도는 악한 일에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게 되고요. 또 하나는 뭐예요? 악한 것에 쓰임받는. 여러분, 뭐가 됐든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악한 일에 쓰임받지 마시고 선한 일에 쓰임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빌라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죄가 없다. 백날 얘기해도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네가 죄인이다. 사도신경 봐라. 네가 재판. 고난 준 게 누구예요? 빌라도. 아니, 우리 솔직히 보면요, 빌라도는 억울할 거예요. 아니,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고난받게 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름은 싹 빼버리고 왜 나를 집어넣어? 왜? 최종 결정권자니. 그만큼 여러분, 빌라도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는 편하기 위해서, 자기는 골치 아프지 않기 위해서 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죄를 빌라도에게 물으신다. 오늘 이거를 깨달으시고 오늘 우리가 빌라도와 같이 무책임한 인생 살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결정을 내리고 사람들에게 끌려가지 않도록. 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묵묵히, 이 고난주간은 무엇이? 묵묵히 주님의 길을 가는 것이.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 작년에 코로나 갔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당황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 막 혼란스러웠습니까? 어? 교회가 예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예? 얼마나 혼란스러웠어요. 여러분, 묵묵히 기도하는, 묵묵히 우리는 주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세상은 떠들썩하고 세상은 시끄럽고 세상은 여러 가지 일들로 큰 소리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비난하지만, 죄가 있다고 덮어 씌우지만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없이 아무 말씀도 없이 묵묵히 그 길을 가셨다고 했어요. 오늘 우리가 주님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과 같이 묵묵히 하나님이 기뻐하신 십자가의 길, 믿음의 길, 진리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하신 것처럼 그 길이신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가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거나 사람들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이 고난주간이 주님을 묵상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내가 주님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이래라 저래라 거기에 끌려가지 않게 하시고 빌라도와 같이 무책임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책임지는 자, 하나님 앞에서 사명 감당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